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447장 이 세상 끝날까지를 찬송하시면서 9월 14일 수요일 가정에서 함께하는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세상 끝날까지 주 섬겨 살리니 내 친구 되신 주여 늘 함께 하소서. 주 나와 함께하면 전쟁도 겁없고 주 나를 인도하면 늘 안심하리라.
나 주를 따를 때에 주 약속하신 것 그 영광 중에 모두 이루어 주소서. 나 주의 뒤를 따라 섬기며 살리니 그 크신 은혜 속에 날 인도하소서. 이 세상 온갖 시험 내 맘을 흔들고 저 악한 원수들이 압박해 있으나 주 나를 돌보시사 내 방패 되시고 내 옆에 계신 것을 늘 알게 하소서. 저 영광 빛난 곳을 주 허락했으니 그 허락하신 곳을 늘 사모합니다. 끝까지 쉬지 않고 주 따라가리니 주 넓은 사랑으로 늘 인도하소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 특별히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할 제목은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쉽고 편한 세상의 방법과 타협하지 않고 오직 주의 뜻을 구하여 결단하는 우리 자녀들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아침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주님의 말씀을 청종함으로 저희들 하루를 열어가고자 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 허락하시고 기도할 때에 정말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따라 오늘 하루의 방향을 결정하고 또 순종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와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이 세상이 허탄하고 정말 위험한 가치들이 너무나도 넘쳐나고 있는 이때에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주님의 말씀 안에서 정말 이 세상의 잘못된 시류에 타협하지 아니하고 오직 말씀대로 그들의 인생의 꿈과 비전을 펼쳐갈 수 있도록 우리 자녀들을 보호하여 주시고 말씀의 그 반석 위에 굳건히 세워주셔서 우리 자녀들 하나님 나라의 큰 일꾼으로 세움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24장 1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천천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 늙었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범사에 복을 주셨더라. 아브라함이 자기 집 모든 소유를 맡은 늙은 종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네 허벅지 밑에 너의 손을 넣으라. 내가 너에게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게 하노니 너는 내가 거주하는 이 지방 가나안 족속의 딸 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지 말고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종이 이르되 여자가 나를 따라 이 땅으로 오려고 하지 아니하거든 내가 주인의 아들을 주인이 나오신 땅으로 인도하여 돌아가리이까. 아브라함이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을 그리로 데리고 돌아가지 아니하도록 하라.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의 집과 내 고향 땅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이 땅을 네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지라.
내가 거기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 만일 여자가 너를 따라오려고 하지 아니하면 나의 이 맹세가 너와 상관이 없나니 오직 내 아들을 데리고 그리로 가지 말지니라. 그 종이 이에 그의 주인 아브라함의 허벅지 아래 손을 넣고 이 일에 대하여 그에게 맹세하였더라. 아멘. 우리는 계속해서 창세기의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아브라함과 이삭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순간의 선택이 10년을 좌우한다. 많이 들어보셨죠? 무슨 문구죠? 네, 가전제품 광고 문구입니다. 우리가 많이 기억하는데 그럼 또 다른 말 한번 기억해 볼까요? 순간의 잘못된 선택이 왜곡된 인생을 만들어 간다. 이건 또 누가 하는 말일까요? 아브라함이 오늘 그의 아들 이삭의 배우자를 선택하는 과정에서 고백하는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 번의 잘못된 선택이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낳을 수 있음을 잘 알고 있었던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으로 보냄을 받았지만 아들 이삭의 아내만큼은 가나안 땅의 여자들로 삼지 않도록 노력하고 있는 모습이 오늘 성경 말씀에 나오고 있습니다. 3절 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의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게 하노니 너는 내가 거주하는 이 지방 가나안 족속의 딸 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지 말고 내 고향, 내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오늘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 이 가나안 땅에 정착해 살아가려면 사실은 그 땅에 동화되어서 살아가는 것이 당연한 것이고 또 그 땅에 적응해 살아가려면 그 땅의 사람과 어우러져 살아가야 되는데 아브라함은 굳이 자신의 며느리를 가나안 사람이 아닌 고향 자신의 족속의 땅에서 얻으려고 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순수한 혈통을 보존하려는 그런 의도가 아니고요. 이삭이 가나안 족속의 여자를 아내로 삼았을 경우에 결국 그 가나안 땅의 우상을 섬기는 그 이방 족속의 영향에서 자유로워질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약속과 또 이 복이 아들 이삭을 통해서 계승되기를 바라는 심정에서 신앙적, 영적인 결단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 번의 왜곡된 선택은 지속적으로 왜곡된 삶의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을 아마 아브라함은 일찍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 우리 역시 돌아보면 하나님의 나라의 자녀이자 백성이지만 이 세상으로 보냄받은 사명자임을 우리가 얼마나 믿고 있는지 또 얼마나 깨닫고 있는지 돌아봐야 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의 관심은 이 세상에 잘 적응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 속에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또 이 복음의 진리를 지키기 위해서 어떠한 결단을 해야 되는지 우리가 늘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정착해 살면서 가나안 땅의 며느리를 얻고 또 가나안 손주 며느리를 얻으면서 살아갔다면 믿음의 조상이 아니라 그냥 가나안 원주민 중에 한 사람으로 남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의 삶 속에서 늘 근심, 걱정, 수많은 기도의 제목들이 쌓여가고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의 방향은 이 세상에 잘 적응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보냄받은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면서 복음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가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기 원하는 것은 아브라함은 고향 땅에서 며느리를 얻어야 한다고 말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들 이삭이 그 고향 땅으로 돌아가서도 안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5절 6절에 뭐라고 말하고 있나요? 종이 이르되 여자가 나를 따라 이 땅으로 오려고 하지 아니하거든 내가 주인의 아들을 주인이 나오신 땅으로 인도하여 돌아가리이까? 아브라함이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을 그리로 데리고 돌아가지 아니하도록 하라. 돌아가지 말라는 뜻이죠. 그토록 갈망하는 고향 땅에서 며느리감을 찾아오라는 부탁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만약 그 고향 땅의 여인들이 지금 이삭이 그곳에 간 것도 아니고 아브라함이 간 것도 아니니 종의 말만을 믿고 여인들이 아브라함의 그 아들의 며느리가 되기 위해서, 아들의 아내가 되기 위해, 아브라함의 며느리가 되기 위해서 그 땅을 어떻게 쫓아가겠냐는 것입니다. 그러니 만약 그 땅의 여인들이 아브라함의 며느리가 될 것을 결단하거나 또 이삭의 아내가 될 것을 쉽게 결단하지 못하고 따라 나서지 않거든 차라리 내가 아들 이삭을 그곳에 데려가서 실제적으로 실물을 보여주고 주인의 명령이, 주인의 부탁이 사실임을 내가 증명해도 되겠느냐. 직접 아들을 데리고 가서 아내를 찾게 해주는 것은 훨씬 수월한 일이었기 때문에 그랬겠죠. 그런데 그 종의 물음에 아브라함은 그건 안 된다라고 말합니다. 왜일까요? 아브라함의 고향이고 자신의 족속인데 하나님께서 떠나게 하신 곳으로 다시 돌아가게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신 이유에 합당하지 않은 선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린 여기서 한 가지 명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앞서서 영적인 정체성과 신앙의 순수성을 지키기 위해서 가나안 땅의 여인이 아닌 이 고향 땅에서 자신의 가족을 찾는 노력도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신 목적에 합당하게 살아가려면 부르심의 내용, 즉 사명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것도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다른 말로 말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목적, 사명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심지어 신앙의 길을 벗어나지 않고 예배를 잘 드리고 또 적당히 선교도 하고 구제도 하고 다락방 참석도 성실하게 하면 잘 살아가는 게 아닐까?
근데 한 가지 분명히 기억하셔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부르신 사명의 자리를 지키지 않는다면 그것은 반쪽짜리 신앙생활밖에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신앙의 길을 벗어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사명을 감당하지 않으면 그것은 반쪽짜리라는 것입니다. 오늘 아브라함은 아무리 고향 땅에서 며느리감을 구하는 신앙의 순수성을 지키는 일이 중요하다 해도 그 사명을 함께 이어갈 아들이 고향 땅으로 돌아가는 일은 막고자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성도들은 일상생활을 살아가면서 세상의 가치와 또 하나님의 가치 사이에서 끊임없이 갈등하며 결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 결단을 하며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따르겠다고 결단했으면서도 수없이 많은 순간에 세상의 기준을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고 타협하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의 길을 택했으면서도 세상의 길에 안주하고 있는 그런 부분은 또 그런 모습은 없나요? 또한 여전히 쉽지 않은 길이고 어려운 길이지만 주님이 주신 사명이 있기 때문에 수고로운 인생의 여정을 우리가 걸어가고 있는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외면하고 적당히 신앙생활하면서 적당히 봉사하면서 적당히 예배생활하면서 신앙의 울타리 안에 있다고 우리가 안심하고 안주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이 시간 성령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음성에 귀 기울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지켜야 될 복음의 진리가 무엇인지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내가 적당한 타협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위해서 우리의 모든 열정을 쏟아 부어야 될 곳이 어디인지 분명히 깨달을 수 있는 오늘 이 아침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속해서 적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존재는 아니지만 이 땅으로 보냄받은 사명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땅의 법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법을 쫓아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그 복음의 순수성을 지키며 하루하루를 치열하게 살아가야 되는 영적인 사명자들임을 기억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도전하여 주시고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삶의 목표와 방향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험난한 세상, 악한 세상 속에 살아가지만 이 세상에 물들지 않게 하여 항상 영적인 거룩함과 순수성을 지키기 위해 치열한 몸부림을 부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거룩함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이 땅에서 벗어나 살 수 없기에 정말 치열하게 이 땅 안에서 우리의 사명의 자리를 지켜낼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시며 우리를 격려하여 주시고 우리를 도전하여 주시고 깨우쳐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이 주신 말씀의 능력이 우리 삶 가운데 아름다운 삶의 열매로 맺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기에 그 말씀의 능력을 힘입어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 영광 돌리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제 우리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승리하는 하루 되십시오.